꽃뱀무 꽃입니다. 계속 피고 지고 하네요. 너도 부추꽃도 이제 서서히 지고 있답니다. 여기 새로 피려고 이제 꽃망울을 맺고 있어요. 히아신스 꽃이 향기를 품으며 활짝 피고 있답니다. 지금 정원에는 크로커스와 수선화, 그 알뿌리 식물들이 계속 꽃을 피우고 있답니다. 보라색의 히아신스. 오늘은 비가 오네요. 대지를 흠뻑 적셔둘 봄비가 오고 있답니다. 다육이 라디칸스 꽃입니다. 라디칸스가 꽃이 피어서 이렇게 오래도록 이렇게 피고 있답니다. 지금 베란다에서 밖으로 다 나와서 지금 단단하게 몸을 굳히고 있답니다. 더운 날 내놓으면 다육이들은 다 화상을 입거든요. 그래서 저희 집에 다육이들이 현관 옆에 이렇게 내놓고 바람을 쐬고 있답니다.
여기는 마블, 요거는 축전입니다. 여기 아이는 무주목이죠. 여기는 깨리와 이 아이는 파랑새인가요? 이름을 모르겠네요. 이것도 축천이 이렇게 많이 퍼졌답니다. 목질화된 남십자성 누다인가요? 꽃이 지금 꽃대를 물고 있네요. 까라솔입니다. 이거는 제가 삽목했던 까라솔입니다. 요 아이 엄마는 저 안에 있답니다. 이거는 핑거. 핑거랍니다. 이거는 우용입니다. 우용. 요 아이는 이름을 잘 모르겠네요. 요거는 벽어연입니다. 아, 벽어연이 아니라 천대천송. 천대천송 철화입니다. 벽어연이, 이 아이가 벽어연입니다. 레티지아입니다. 레티지아. 연화바위솔입니다. 연화바위솔이 이 화분 가득히 이렇게 깨어나고 있답니다. 봄비가 내려서 바위솔에 구슬이 달린 듯, 은구슬 달린 듯 이렇게 물방울이 맺혀 있죠.
장미꽃이 핀 듯합니다. 여기는 알붐입니다. 베란다에서 알붐이 웃자랐길래 요 연화바위솔 귀퉁이에다 제가 이렇게 비단 이끼를 모양을 내서 이렇게 심어봤답니다. 여기 냄비에 제가 이렇게 심어놓은 연화바위솔입니다. 괜찮죠? 냄비에 이렇게 심어봤답니다. 비 오는 날 여기 애기 업은 언니와 도령이 이렇게 절구질을 하고 있네요. 반가운 소식이 올래나 까치가 제 머리 위에서 깍깍대네요. 바위솔입니다. 제가 자구를 띄어서 이렇게 작년에 심어놨더니 이렇게 많은 바위솔이 잘 크고 있답니다. 노지에서 죽지도 않고 이렇게 잘 살아있네요. 이 아이는 봄맞이꽃이랍니다. 봄맞이꽃들도 한 달을 넘게 피었네요. 베란다에서 피어있던 아이를 제가 이렇게 노지에다가 내놨어요. 뚝배기 분에 이렇게 하나가 피었답니다. 씨를 뿌려놨더니 노지에서 나는 지금 여기 아이, 요 아이가 봄맞이꽃이에요. 노지에서는 늦죠. 그래도 여기에 꽃망울이, 요것도 꽃망울이고요. 요것도 꽃망울이에요. 이제 꽃을 피우려고 이렇게 망울을 맺고 있네요. 씨가 여기저기 떨어져서 지금 많이 나고 있답니다. 제가 밟고 있는 아이도 있을 거예요. 봄맞이꽃 비를 맞고 빗방울이 무거워서 고개를 숙이고 있답니다. 소나무 분 밑에 여기 집이 있어요. 여기 이 아이들은 제가 여기다 연화바위솔을 여기다 심어봤답니다. 연화바위솔. 여기는 호랑이 바위솔. 호랑이 바위솔도 제가 이렇게 심었습니다. 여기 구멍이 뚫린 위에 맨 꼭대기에도 제가 이렇게 바위솔을 심어봤답니다. 어떠세요? 여기 마당에는 할미꽃이 이제 꽃이 피려고 이렇게 꽃망울이 졌네요. 여기도 구절초 꽃밭도 있어요. 가을에 구절초 꽃이 피면 엄청 예쁘답니다. 그 옆에는 원추리도 제가 식재를 해놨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비비추도 제가 이렇게 심어봤어요. 괜찮죠? 잘했나요?